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희 오늘은 강원, 강원도 홍천에 있는 오도치 캠핑장으로 왔습니다. 이번에 새 텐트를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좀 더우니까 빨리 피칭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추는 더워서 차에 잠깐 두고선 피칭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이 텐트를 사고 싶었는데 비싸서 안 사다가 당, 당근에 올라와가지고.
맞아. 계속 고민했지. 계속. 맞아. 그날 밤에 봤어, 열 시. 이렇게?
아니 지금 날씨가 좋으니까 밖에다 먹고 그냥 여기다 설치하자고.
아니, 이거 마음에 안 들어하는데 자꾸.
음.
잘, 소리 때문에 그래.
왜 이렇게 안 좋아? 아, 참.
왜 이렇게 안 시원해서 냉장고에 안 넣어놨으니까 안 시원하지.
그래. 아,
그래도 좀 바람이 불어가지고.
어, 음.
어때요? 새 텐트 예쁘지 않아요? 나중에는 베스티블까지 연결해가지고
나야, 내가.
베스티블까지 연결해가지고 넓게 쓸까봐요. 약간 오늘 조합이 카키 카키잖아요.
맞아.
짠.
야,
초롱
그래.
초롱
한참, 다시 안
초롱 초롱.
본다, 본다.
거기 뒤에 문 닫고 앞에 티피유창 달아줘. 오늘 저녁은 곰곰 제육 불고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저번에 피플앤독 갔을 때 먹었던 거, 거거든요. 근데 그 전에도 시켜 먹긴 했는데 이거 은근 맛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도 밥 두 공기씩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후추형아가 햇반 세 개 데우러 갔는데 아마 한 개 더 사서 데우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냥 다 넣고 볶을까?
음. 너무 안 남치냐? 응.
저희가 술쟁이 같지만 저희 한 병씩밖에 안 먹어요.
맞아.
내포에서도 그 참이슬 패티 있잖아요. 그거 이 박에 걸쳐서 먹었거든요.
그냥 좀 적당히 먹는 편이지. 근데 맥주는 틈틈이 좀 뭐,
아, 수혈을 해야 돼, 맥주는.
음.
나 오늘 새벽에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얼마나 올지 모르겠는데.
꼭 우리는 캠핑 오면 비 온다 그러면 진짜 많이 오더라고. 음.
텐트 밖, 밖으로 못 나갈 수도 있어.
진짜야.
그때 오도치 왔을 때도 비 왔었거든요.
맞아. 그것도 몰랐는데 막 장난 아니어가지고. 텐트 빼고 다 살렸지.
그치?
음. 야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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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간디야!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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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. 뭐 이렇게 한가득 사왔네.
아니, 한 번에 해야지. 어쨌든 나왔네. 아침은 이건 안 되겠다.
아침은 신라면에
안 되겠다. 신라면에 햇반에 사조참치 볶음김치 괜찮죠?
햇반에 참치에 볶음김치.
그리고 나서 막 하루 이틀 좀 그랬는데 사십이 샀다니까는 할 말 없지.
국젓, 국젓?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레몬 하이볼.
나 보여?
아마도?
파워! 이거 해. 뭔가 없다.
멋져, 멋져.
이거 가자. 음, 파! 이거 같아. 그렇지.
면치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?
면치기, 면치기 배우는 게 진짜 어려워.
면이 다 안 올라오는데? 폐활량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. 그, 그게 지 음, 음, 음.
맞아, 그거?
음, 근데 그때 바람 좀 계속 불긴 했어, 근데. 근데 지금 시간이 세 시 다 넘어가면서.
에이, 날도 더운데 저기서 왜 저걸 접고 있냐고요.
아니, 뭐,
안 더운가 봐요. 지금 다섯 시 정도 됐는데 그냥 일찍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우리 차는 어떻게? 그럼 어떻게?
그놈의 우레탄은 집어넣든 접든 어떻게 해.
아니, 집어넣으면 또 끝내려고 할 것 같아서.
근데 이때 잘 때 우레탄 해놓으면 좋지. 근데 앞으로, 앞으로. 오른쪽, 왼쪽, 왼쪽. 좀, 아니요, 왼쪽, 여기 쪽으로. 더, 더 왼쪽. 또 왼쪽. <laughs> 왼쪽. 왼쪽 몰라?
잠깐만.
사장님, 사장님.
어?
거기 냉장고에서요.
아, 아, 아.
소고기랑요, 모든 꼬치랑요, 칼국수랑요, 모든 곱창이랑요.
다 꺼내요, 그거를?
<laughs>
그러면 이게 하나씩 꺼내는 게 나을 텐데?
아, 그러면 모든 고, 어차피 근데 칼국수 빼고 다 꺼내주세요.
어.
마지막 날은 꼬치에 맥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꼬치 그냥 구우려고 했는데 너무 잘 안 익어가지고 그냥 약간 그냥 다 넣- 때려박고 소스 부었어요.
탭! 응. 응. 몇 번 먹어본 적 있으니까 경험이 많잖아. 약간 안동집밥 같기도 하고, 이렇게.
응.
야! 그래서 좀 <clears throat> 마음을 바뀌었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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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에서 아이고. 야!
이거 그거 너무 많이 봐서 그래.
뭐 미스터리?
아니야, 그런 게 아니야.
여러분 good morning. 지금은 아침 일곱 시입니다. 근데 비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빨리 철수하고 가려고요.